암남남냠냠냠냠. 음, 음, 음. 근데 너 영상 나와도 돼?
당연하지. 이미 많이 나오지 않았냐?
얼굴 나와도 돼?
응, 괜찮아.
방어. <laughs>
그래, 왔는데 한번 찍어줘.
오, 바다.
야, 미쳤다.
대박. 오늘 기상 상태가 안 좋긴 한가 보다, 얘기야. 확실히 파도가 첨벙첨벙 아주 난리가 났네.
강포 여기 어디?
이상해, 뭔가 출연해온 것 같아. <laughs> 기적이! 선생님, 심장이 너무 많이 뜁니다. 이게 맞습니까?
네, 죽진 않습니다.
<laughs>
콜라가 이렇게 싫어합니다. 조용히 하고 니나 뛰어들어갑니다.
비가 점점 거세집니다.
대박입니다. 예상치 못했습니다. 안 펴주세요.
오히려 좋습니다.
롯데를 향해 달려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.
<laughs> 비가 너무 와.
그러니까.
뛰었다. 순두부.
너 운동 아니야?
맞아.
야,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아니?
오. 아.
안녕하세요.
지민이의 추억의 동네.
기억이 난 오징어 다리 준 유일한 집. 감자파.
화장실인데?
아, 뭐야?
옮겨.
속 기분은 어떤가요? 이빨이 없어. 찹쌀떡만 드시다 이빨이 빠지셨나요? 먹여주세요.
이빨이 없어서 못 먹어.
여기는 중앙시장인데요. 사람이 너무 많아요. 나 지금 얼굴살을 딱 유지해야겠어. 너무 마음에 들어. 나 이렇게 후덕하지 않은 적이 없었어.
<laughs>
이거 카드 있어?
응, 카드 빼왔어.
진짜 이렇게 왜 찍는데 이거? 이거 뭐야?
여행이 쉽지 않습니다. 비가 그치지 않습니다. 바다 보러 간 길. 야호! 야호! <laughs>
어, 이거 무서워.
야, 지금 약간 우리 어제 설교 들은 거 그 풍랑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. 거친 파도 날 향해. <laughs> 너 지금 꼬마 래퍼 같아.
앞이 안 보여.
여기 봐. <laughs> 진짜 참 웃겨. <laughs> 비디오.
난 당신이 자꾸만 밟혀서 그냥 갈 수도 없네요. 이루어질 수도.
예.
살려줘.
일단 그 새우튀김 최악이야. 그지 않냐? 나 하나 먹었어.
슬리퍼를 왜 안 신고? 맛있습니다. 네. 김얘기.